늘 건강하시고 타이틀곡이신가 허수아비가 대박나시길 바라면서 은나라 목소리로 한번 여러분들에게 한번 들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심아 품바님께서도 시간이 되신다면 나라가 내 노래를 부르는데 어떻게 부르는지 한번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영심아 품바님들 건강하시고 대박나시기를 기원하면서 허수아비 가보겠습니다. 가자! 새들도 집을 찾네 황량한 저 들녘에 헛수를 기다리며 가을비는 차가운데 홀로서 허수아비 떨어진 낙엽처럼 바람 따라가고 봐도 저 나무 늘려서 한 걸음도 못 내려가. 봄나비 어깨 앉아 넓은 꽃을 가려놨네. 우라비 가슴 속에 시든 꽃만 피고 지네. 아서라 무궁한 솔 얼며 떨며 봄 그려도 저아비 가슴 속에 서러움만 쌓여가네. 외로운 허수아비 오늘도 기다리는 님의 목소리가 전화로 뛰어서 한 번도 꿈이었나. 허나비 어깨 앉아 너희도 버스 가려는데 오늘도 기다리는 허수아비 기다리는 허수아비. 어머나, 어머머머, 어서 오세요. 어머머, 바다님이요. 맞죠? 어머, 웬일이요. 어머, 세상에 귀중한 발걸음 여기까지 오셨대. 웬일이요. 어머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식사는? 아유, 감사합니다. 이따가 안 바쁘시면 저녁 식사 같이 해요. 응. 아유, 세상에 나 몸둘 바를 모르겠네. 어쩌었을까. 우리 팬님께서 오셔가지고요. 은나라 또 이 피로회복제 비타 500하고 또 박카스를 또 이렇게 가지고 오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아유, 세상에 웬일이에요. 웬일이에요, 웬일이에요. 이거 좀 드리세요. 우리 바다님 댁이 어디시지? 아, 수원에서 오셨구나. 맞아요. 아, 그래도 은나라 이렇게 또 실방한다고 찾아와 주시고, 선뜻 안 그랬을 텐데 귀중한 발걸음 해주셔서 어쨌든 우리 바다님 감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노래도 신청하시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그리고 나라가 또 자랑할 거 있어. 14일 날 이상하게 공연이 이게 지방에서 이렇게 들어오고 경상도 이런 데서 이제 들어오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응급실도 갔다 오고 몸도 안 좋고 해갖고 요번 주는 그냥 쉴까 해서 지금 시간을 비워뒀어요. 비워뒀는데 우리 양구에서 오늘 또 이제 가기로 했습니다. 은나라도. 괜찮죠. 가서 우리 민서품바님 하시는데 장구도 신나게 치고 또 우리 회원님들 또 열심히 또 으쌰으쌰 하셔야 되니까 또 장구도 열심히 쳐드리고 그러려고 나랑 가기로 했습니다. 우리 은나라 사랑 TV 시청자 은나라, 아유, 바꿔갖고 난 헷갈린다.
그냥 은나라 품바.
아, 은나라 사랑해주시는 모든 님들, 회원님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 14일은 그래서 하루는 양구 우리 나비춘과 걸뱅이 사랑 우리 초대돼가지고 가기로 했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서 차려 인생은 무엇인가요? 사랑은 무엇인가요? 설레이는 만남으로 우리 둘이 인연이 되어 살다 보니 정들었네. 지금까지 같이 살아온 그대 사랑 잊지 못할 추억, 소풍이 끝나는 날 그날까지 웃으면서 살아갑시다. 인생은 무엇인가요? 사랑은 무엇인가요? 설레이는 만남으로 우리 둘이 인연이 되어 살다 보니 정들었네.
까지 같이 살아온 그대 사랑 잊지 못할 추억, 소풍이 끝나는 날 그날까지 웃으면서 살아갑시다. 웃으면서 살아봅시다. 야, 지난주에 제가 꽃 박람회에서 이거 불렀는데 가사를 까먹어가지고 1절 2절 똑같은 가사인데 2절에서 왜 까먹는지. 야, 그래서 은나라 대구박 엄청 안 좋구나. 제가 한번 아주 그냥 새삼 또 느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제대로 한번 올려드리려고 열심히 한번 해봤습니다. 노력하는 은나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양제 주신 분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사계절 마님님 두 여인 갑니다. 한 사랑이 두 여인이 사랑해도 되는 건가요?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어차피 인생은 속는 거라고 그 누가 마련했던가. 그냥 갈래요, 그냥 갈래요. 어차피 속는 두 여인. 이 세상에 내가 다시 태어난다면 한 사람만 사랑할래요.
한 사람이 두 연인 사랑해도 되는 건가요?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어차피 인생은 연극이라고 그 누가 말을 했던가. 그냥 갈래요, 그냥 갈래요. 어차피 정든 두 연인 이 세상에 내가 다시 태어난다면 한 사람만 사랑할래요. 그냥 갈래요, 그냥 갈래요. 어차피 정든 두 연인 이 세상에 내가 다시 태어난다면 한 사람만 사랑할래요.
예.
사계절 마미님 괜찮았슈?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칭찬도 해주시고 입맛에 쩍쩍 맞는가? 응, 고맙지. <laughs> 감사하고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이제 노래만 했으니까, 아, 세상에 어떻게 여기 꽃 속에다가 꽃을 숨겨놨지? 여기도 있네. <laughs> 이쪽에도 또 이렇게 꽃 속에다 또 영양제를 이렇게 또 심어주셔 우리 팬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항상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세상에 이거는 이거 뭐 싸대기 맞아, 돈 싸대기 맞아야 되나? 아, 저번에 그 저기 갔더니 이 뭐야, 이 젖 싸대기 <laughs> 맞는다 그러던데. 나는 이제 돈 싸대기 맞아야 쓰겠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 꽃 박람회에 갔는데, 아, 진짜로 꽃이 오셨어요. 꽃이. 어떤 분이 오셨냐면은 화려한 싱글에 우리 양혜승 가수님께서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 같이 단체 사진도 찍고 했는데, 아, 괜찮아요. 보기보다. 어머, 감사합니다. 어머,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달라는 건 아닌데 받았는데 와주신 것만 해도 어딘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이게 야, 야는 백 속에다가 야 감춰 쓰겠다, 야. <laughs> 고맙습니다. 그래가지고 양혜승님 이렇게 살도 많이 빠지셨고요. 살도 많이 빠지시고 노래도 잘하시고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변한 게 하나도 없이 이뻐. 이뻐. 이렇게 양혜승님하고 같이 하는 시간 꽃 박람회를 너무 잘 간 것 같아. 양혜승님도 만나고 또 같이 오신 어떠한 또 배우도 계셨어요. 배우님. 아, 배우님한테 대답하기 안 좋아가지고 못 외웠네. 배우님도 계시고 그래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즐기고 웃고 또 악수도 하고 또 허그도 한번 하고 그러고 왔네, 은나라가. 그래서 제가 거기 가가지고 우리 꽃 박람회에 가서 우리 달봉이 단장님네 가가지고 달봉이 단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